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서울에 알바 자리가 많다고? 어이없네. 장난하시나요? 편의점도 4시간 알바 자리 경쟁 치열합니다. 낮에는 무조건 여자 뽑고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서울이 알바 자리가 타 지역보다 많은 건 사실이지. 왜냐면 서울이 이제 인구가 많으니까 대한민국 가장 인구가 많고 가장 인구 밀도가 높고 그리고 가장 소비 도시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은 자영업자가 있고, 당연히 자영업자 많으니까 타 지역보다 알바가 많은 건 사실인데, 근데 서울도 요즘에는 알바 자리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 서울이 타 지역보다 유리한 게 아무래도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타 지역보다는 그런 알바 구하기 수월하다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알바 자리 좀 구하기 힘들다는 말이 많이 나와요. 요즘에는. 예. 서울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알바 자리가 없는 건 아닌데 이제는 뭐 알바 자리 쉽게 얻는다거나 뭐 거저 준다거나 그런 것 자체가 없죠. 예. 특히나 이 서울의 자영업이 많이 힘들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알바 자리는 보통 자영업에서 많이 나옵니다. 서비스업에서. 알바의 대부분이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보통 카페, 편의점, PC방 이런 거거든요. 예. 근데 요즘 알바 자리 잘 안 나오죠. 예. 뭐 서빙 알바 없죠. 씨가 말랐죠. 고깃집 알바도 요즘에 잘 안 뽑죠. 그리고 계산원 알바 같은 것도 없죠. 요즘 뭐 키오스크로 다 대체되니까 뭐 계산 알바 같은 것도 없고, 가장 많은 알바 중에 하나가 편의점인데 서울에 편의점 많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있는데 막상 알바를 그렇게 많이 뽑지 않아요. 이게 알바를 뽑아도 많은 시간을 근로시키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요즘에 자영업이 많이 힘들어요. 힘들다 보니까 보통 자영업이 많이 힘들면 이제 직원을 줄입니다. 알바생 줄여요. 뭐 어차피 알바생 고용해봤자 인건비 나가는데 맞잖아요. 보통 장사가 안 되면 인건비 줄이죠. 예. 알바를 안 쓰죠. 요즘에 그런 가게가 많다 보니까 이제 뭐 고깃집도 알바를 잘 안 쓰고, 알바를 쓰더라도 급할 때만 쓰고, 예. 하루 왼종일 고용 안 시키고, 그리고 서빙 알바는 아예 뭐 종족을 감춰버렸습니다. 예, 서빙 알바는. 편의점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뭐 평일 주간 자리가 거의 안 나와요. 평일 주간. 한번 검색해볼까? 어떻게 나오는지. 자, 알바 사이트에서 한번 검색해볼게요. 자, 서울 맞춰놓고, 요렇게 하니까 알바 자리가 나오긴 한데 근무 시간이 짧아요. 와, 알바 근무 시간 너무 짧다. 너무 짧아 이게. 야, 하루 4시간 5시간 쓰네. 주휴수당 안 주려고. 야, 그러니까 알바 자리가 확실히 타 지역보다 많은데 근로 시간이 짧아요. 예. 근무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절대 길지 않아 이게. 야, 주휴수당 안 주려고 좀 머리를 많이 굴리셨네 사장님들이. 야, 3시간씩 주 4일. 와. 아니, 알바는 근로시간이 많아야 되잖아. 근데 3시간 주 4일이야. 그럼 12시간밖에 안 되거든요. 야, 알바 하나 가지고 안 되겠다. 알바 한 3개는 구해야겠네. 야, 편의점인데 13시부터 16시까지 하루 3시간. 이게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점주가 장사가 잘 되면 이렇게 근무 시간을 짜게 고용하지 않습니다. 주휴수당 주고 다 줘가면서 고용시키는데, 여기 보니까 지금 요즘에 서울 같은 경우에도 편의점 장사가 잘 되는 곳이 많이 없어 보여요. 많이 없어요. 이게 보면 근무 시간이 너무 짧아, 이게. 너무 짧아요. 이래가 돈 안 돼. 야, 서울도 굉장히 빡빡해졌다, 이게 보면. 지금 제가 검색해서 보고 있거든요. 중랑구, 신청동, 양천구, 도봉구, 중구. 알바 시간이 하루, 알바 시간이 3시간, 4시간밖에 안 돼. 이런 못 믿겠으면 한번 검색해보세요. 야, 5시간도 짜리도 주 2일 쓴다. 주 2일. 야, 그러니까 정말 바쁜 시간대만 쓰고, 야, 오래 안 시키네. 야, 요즘 편의점 잘 안 되나 보다, 이게. 딱 느낄 수 있습니다. 야, 송파구 위례동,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목 알바를 쓰는데 하루 7시간씩 2일, 그러니까 14시간이죠, 14시간. 주수당 안 주려고. 야, 주수당 안 주려고 딱 그 14시간 안쪽으로만 이제 알바를 구하네. 야, 이게 장사가 잘 되면 이렇게 안 하거든요. 장사가 잘 되면. 근데 장사가 잘 안 되니까 어떻게든 인건비를 많이 줄이자는 생각으로 아마 저렇게 뽑는 것 같아. 야, 그리고 거기다가 확실히 주간 자리가 많이 없어요. 야간 자리는 좀 많은데. 예. 요즘에 점주님들이 주간 근무를 도맡아 하시다 보니까 주간을 안 뽑아요. 예. 주간도 많이 없어. 야간은 좀 많이 있어요. 야간은. 아무래도 점주님들이 밤을 샐 수는 없으니까. 예. 그래서 밤에 일할 사람만 구하는데 보통 밤에 알바는 남자를 뽑습니다. 남자를. 예. 보통 낮엔 여자 뽑고 밤에 이제 남자 뽑고. 예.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좀 체감도 여자분들이 아마 요즘에 서비스 알바 구하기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아마 쿠팡 캠프로 많이 가시는 것 같아. 예전와는 다르게. 근데 앞으로 점점 알바 구하기 힘들 겁니다. 앞으로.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타 지역보다 어떤 그런 이제 그 고정비용에 대한 부담을 많이 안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월세도 많이 비싸고 이제 나가는 돈도 많다 보니까. 근데 요즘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장사가 정말 잘 되는 곳은 많이 없을 겁니다. 예. 요즘에 서울의 hot place라 불리는 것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예. 예전 같지 않아요. 야, 한 3년 상간에 진짜 많이 바뀌네. 진짜. 앞으로 더 바뀌겠지. 앞으로 더 알바를 안 붙겠죠. 지금보다. 예. 더 안 뽑을 겁니다. 이제. 이제 편의점 여자분들 막 무난하게 구했는데 이제는 구하기 힘들 겁니다. 진짜. 예, 요즘에 뭐 편의점 주간장에 나오면 여자분들만 40명 지원한다고 해요. 40명. 예. 요즘에 뭐 대학생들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뭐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 아니면 30대, 40대, 50대도 지원한대. 50대. 예. 그만큼 이제 어떤 알바 자리 구하겠다고 지원자가 많습니다. 근데 요즘에 뭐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도 좀 잘 되는 곳이 없다 보니까 아무튼 점점 알바 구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요. 뭘 해도 경쟁인데 공고 하나 올라오면 하이애나 떼처럼 몰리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이게 알바가 무슨 좋은 일자리가 아니죠, 여러분. 네. 사실 알바보다는 직장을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서울 같은 경우에는 타 지역보다 프리터족이 많아요. 프리터족. 프리터족이 뭐냐 하면 이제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종속된 고용관계로 이제 쭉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알바 같은 거, 뭐 단기직이나 알바 같은 거, 예를 들어 쿠팡이나 아니면 뭐 배달, 물류 알바 이런 걸로 있잖아요. 이제 직장에 소속 안 되고 그냥 뭐 알바하면서 이렇게 그걸로 먹고 사는 분들이 프리터족이라 하거든요. 아마 올해부터 프리터족이 정말 힘들 겁니다. 왜냐면 프리터족의 주된 생계수단이 보통 알바거든요. 알바. 근데 이 알바는 치명적인 게 뭐예요? 쉽게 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네. 뭐 매상이 안 나온다거나 이제 개념이 어려우면 언제든 자를 수 있어요. 자른다고 해서 뭐 고용주를 뭘 할 수 없는 거야. 일반적인 직장 정규직은 함부로 자를 수가 없습니다. 이게. 네. 회사가 경영이 정말 어려운 경우 아닌 이상은 못 자르죠, 이게. 네.
확실히 올해 좀 되니까 뭐 프리터족으로 먹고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확 줄긴 했어요, 진짜. 한 작년까지만 해도 붕어형 프리터족 괜찮은데요? 굳이 직장 다닐 필요 없잖아요. 뭐 서울권에만 해가지고 알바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배달일 해도 충분히 먹고 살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많았거든. 1년 전만 해도. 근데 올해부터 그런 사람들이 안 보여요. 정말 안 보여. 그분들 어디 갔습니까? 막상 올해 딱 되니까 좀 체감하는 게 다르죠. 다르죠. 배달콜도 예전 같지 않고, 물류 쪽도 요즘에 하겠다는 사람 많고, 대리운전도 요즘에 일자리가 많이 없고, 알바도 뭐 근무 시간 그렇게 길지 않고, 예. 그래서 경기가 안 좋으면 가장 고용이 불안한 일자리부터 감소합니다. 예. 경기가 안 좋으면. 고용이 불안한 일자리가 뭐예요? 바로 알바죠, 알바. 예. 내수 경기 어떻게 보면 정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죠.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은 좀 주머니 사정이 넉넉한 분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예. 주머니 사정이 좀 아쉬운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전부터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지 말고 그냥 직장 들어가서 일하라고 했습니다. 앞으로는 뭐 알바만 가지고 먹고 산다 이런 말 안 나올 거예요. 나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장시간 고용 안 하기 때문에 뭐 알바를 먹고 살려면 알바 한 네다섯 개는 구해야 됩니다. 정말로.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설령 아르바이트 구해도 쉽게 그만두지 마세요. 쉽게 그만두지 마시고, 그리고 이것저것 따지지 마세요. 이것저것. 예, 요즘에 이런 대도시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예. 서울 같은 경우 확실히 소비도시다 보니까 요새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안 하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에도 일반 젊은 사람 소비를 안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영업이 타격을 받는 것 같아요. 예. 소비를 안 하면 당연히 매출이 떨어지고, 매출이 떨어지면 남는 게 없으니까 사람을 고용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르바이트생을 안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줄인다거나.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알바 경쟁은 더 치열하면 치열하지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